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박정호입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서 언론이 많이 망가졌다. 정권이 언론 장악을 계속하고 있다. 여러 가지 비판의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답을 찾아가는 시간을 오늘 마련했는데요. 민주당의 인재 영입이 됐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티비에서, 방송에서, 앵커석에서 계속 뵙다가 오늘은 답변하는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민주당 인재 영입 십사 호 노종면 와이티엔 전 앵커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만나니까 어색, 어색해요.
아, 어, 어색합니다.
<laughs> 음,
어색합니다. <laughs> 이런 그림이 나오게 되다니 음. 놀랍습니다. <laughs> 자, 오늘 오마이TV 처음 오셨잖아요.
예.
먼저 시청자분들께 인사 말씀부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방송으로 뵙다가 이제 정치인 노종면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최근에 인천 부평 갑에 전략공천 돼서 지금 지역 활동하고 있고, 어, 또 엊그저께 그 당 대변인을 맡게 됐습니다. 예, 과연 제가 누구를 대변해야 하는지 분명히 이해하고 있고요. 과연 제가 당을 떠나서 어, 여러분들을 위한 대변인이 될 수 있는지 제 행동, 발언 하나하나 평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당 대변인도 지금 맡게 되셨군요.
예, 네.
아, 자, 정치를 시작하게 돼서 사실은 뭐 그동안 아시는 분은 아셨겠지만은, 어? 노종면 앵커가 정치인이 된다고? 놀라셨던 분들이 많았을 것 같아요. 언제부터 정치 생각을 하셨는지, 왜 정치를 하겠다 마음을 먹으셨는지 이게 좀 궁금합니다.
예. 뭐 가까운 사람들도 안 사람이 없어요.
아, 그래요?
어, 가족도.
정보가 안 새었군요. 이거 취재가 안 됐군요, 잘.
어, <laughs> 제가 얘기를 안 했고, 근데 제 스스로는 이제 얘기할 수 있으니까 제 스스로는 지난해 삼월 와이티엔에 사표 낼 때 제 마음, 마음은 거의 굳었고요.
<laughs> 예. 음. 네.
다만 이제 제 일이 제 일만은 아니기 때문에 가족하고 상의해야 되는 절차 때문에 굳이 말씀드리면 한 칠, 팔 할 정도 마음을 굳힌 상태로 어, 퇴사를 했고, 그 이후에 어, 이제 가족과 상의하는 그런 절차를 밟아야 되겠다.
네. 어.
아, 그런 마음으로 이제 일정한 시간을 보내고 그리고 이제 결심을 하게 된 겁니다.
네. 음. 저희가 인재 영입식 때도 왜 정치를 음. 하려고 마음 먹었는지는 들었지만은 지금 어떻게 보면은 제일 우리 국민들 관심 가지고 있는 분야 중에 하나가 또 언론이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정치를 시작하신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 기대를 또 많이 가지시는 것 같은데, 역시 정치, 언론 개혁, 또 이 언론 장악에 맞서기 위해서 정치하기 시작했다.
음.
이렇게 보면 될까요?
언론 문제가 직접적인 계기인 것은 맞습니다.
음.
언론인의 그런 신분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이 당연히 제약될 수밖에 없고, 어, 그런데 지금 뭐 제 스스로 생각할 때 제가 언론인으로 할 수 있는 일은 뭐 이런 말씀 그렇습니다만 다 했다고 봐요. 음, 일정 부분 성과도 냈고 상당한 한계도 느꼈고 그래서 실망하신 분들도 계실 테고, 근데 개인 노종면이 언론인이라는 신분을 가지고 할 수, 할 수 있는 일들은 이미 다 했다.
음. 네.
저에게 더 기회를 주실 이유가 없다.
네.
어, 근데 이 사회는 이제 막 망가지고 있잖아요. 거기에 저한테는 두 개의 선택지가 있었죠.
음.
더 나서느냐 아니면 어, 제가 이제 전원주택에서 시골, 시골 전원주택에서 살고 있는데 전원에 파묻혀 살 것인가.
어. 예. <laughs> 초야에 묻혀 살 것인가?
예. 제가 좀 스스로 보면 관종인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전자를 선택했습니다.
예.
예. 근데 착한 관종이고 싶습니다.
착한 관종. 그러니까 우리 사회에 더 이제 기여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언론인으로서의 그런 어떤 쓰임새는 이제 뭐 마무리가 됐다고 생각하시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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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다 됐다고 봅니다. 네. 스스로 돌아볼 때 어, 손석희 선배처럼 이렇게 주름이 깊어진 상태로도 시청자를 만날 수 있는 그런 음, 깜냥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그걸 어, 내려놨고 어, 그렇습니다.
네.
<laughs> 네.
그래요.
근데 제가 조금 전에 저 앵커께서 뭐 사회 기여 이런 말씀하셨는데 그런 말씀 믿으시면 안 되고요.
예, 예. 예. 아, 네, 네.
음, 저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제가 어, 결과적으로 제, 제 정치 행보로 뭔가 기여를 했다, 잘했다라는 평가를 받고 싶은 관종입니다.
음. 음.
네.
아.
거기에 솔직한 마음을 갖고 있어요.
음. 그래요. 그러니까 큰 결심이죠. 어떻게 보면 큰 결심이고 평생 해오던 업을 이제 정리하고 새로운 도전하는 거니까 또 사회에 기여하는 평가를 받겠다, 받고 싶어하는 착한 관종이라는 말씀도 쓰셨지만 음.
네. 네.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고 많은 분들의 지지를 받아야 또 정치를 할 수 있는 거니까 새로운 이제 장으로 나오셨는데, 그럼 지금 인천 부평 갑 지역으로 뭐 이제 전략 공천이 됐다.
네. 예.
여기까지는 저희가 들었어요. 그럼 뭐 지역 활동을 하고 계신 겁니까? 어떻습니까?
아직 예비 후보 등록이 안 된 상태여서 어, 제한적인 범위 내에서 뭐 약속을 미리 하고 만난다든가 이런 활동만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음,
그리고 뭐 어, 이제 당의 공식 후보가 됐기 때문에 그 지역에서 공식 선거운동을 열심히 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그러기 위한 기본 조건들은 아직 안 갖춰져 있어요.
음, 네.
하다못해 사무실, 어, 그러니까 사무소, 그다음에 팀을 꾸리는 것, 또 그거보다 훨씬 더 본질적이고 중요한 거는 어, 예비 후보들이 이제 활동을 하시면서 기존의 당 조직이 후보별로 이렇게 좀 분리되어 있겠죠.
음, 네. 음.
그 조직을 빨리 통합해내는 것, 음, 이게 제일 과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뭐 이제 밑그림을 그리고 있다. 음. 밑에서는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그래도 이제 지역에 가시면은 사실은 이 부평이라는 지역이 거기서 이제 학교를 다니신 거 아닙니까?
네, 네, 예.
그래서 뭐 익숙하기도 하실 텐데 직접 느낀 설 민심이라고 할까요? 직접 이제 지역에 가서 아, 우리 시민들 또 주민들이 어떤 생각하고 있는지 이걸 좀 느끼는 기회도 있었을 것 같은데 지금 직접 파악하신 민심 이거 좀 전해주신다면 인천의 민심은 이렇다.
음. 음, 제가 뭐 인천 민심까지 말씀드릴 수 없고, 어, 부평 갑의 상황은 어, 여기에 이제 안 좋은 사건이 불거져서 그 사건 때문에 기존의 민주당 현역 국회의원이 이제 탈당하셨고, 탈당하신 상태, 무소속 상태로 후보 등, 예비 후보 등록을 했고, 또 민주당 예비 후보도 다수가 나와서 경쟁을 하고 있던 상황이었어요.
<laughs> 예. 음. 네. 그랬죠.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이게 이제 기존의 현역 국회의원이 탈당을 한 그 상황은 그 어느 당을 막론하고 굉장히 힘든 상황입니다.
음, 음.
조직적으로. 그 현역 국회의원을 지지했던 분들도 고민이 많을 거고, 그래서 그냥 단순히 예비 후보들이 서로 경쟁하는 관계보다 조금 더 복잡한 상황, 그래서 당을 추스려야 될 그런 시급성이 더 크다.
네. 아.
저는 그렇게 보고요.
아하.
그래서 그분들이 하는 걱정들을 많이 들었어요.
일단. 네.
이 민주당 당원들도 많고, 그리고 당 조직이 탄탄했던, 그래서 현역 국회의원을 배출한 지역구인데 지금은 매우 어렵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뭐 지역을, 지역에서 지지를 받고 국회의원까지 하셨던 분이 당을 이리저리 옮긴 다음에 탈, 저 지역구를 아예 서울로 옮겼다가 이번에 다시 들어오는 것이 민주당이 다 이렇게 어지럽기 때문에 여기를 넘보고 들어오는 것이 아닌가, 이런 어떤 자조 섞인, 우리가 잘못해서 이미 퇴출됐던 분까지도 여길 기웃거리고 들어온다, 이런 자괴감까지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예. 아하.
저한테 어, 하시는 말씀들 여러 종류가 있지만 공통분모는 이겁니다.
네.
빨리 당을 추스려 달라.
아.
그래서 당의 어, 단단한 후보가 돼달라. 그래서 민주당의 이름으로 하나로 뭉쳐서 싸우면 당연히 이기니 그 조건을 만드는데 어, 혼신의 노력을 다해달라.
음. 네.
이런 요구를 받고 있습니다.
아.
뭐, 민, 뭐 윤석열 정부에 대한 비판, 이거는 기본으로 깔려 있고요.
기본으로 깔려 있고.
그걸 굳이 제가 여기서 언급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리고 당 그 지역 입장에서는 빨리 추스리고 단합된 힘으로 음.
네.
본선을 준비해야 된다.
네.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겠네요.
예. 그러니까 다 지금 윤석열 정부가 저지경인데 민주당이 이렇게 조직이 흐트러져서 만약에 의석을 내준다면 그거는 뭐 저도 죄인이 되는 거고요.
네. 네. 음.
민주주의의 퇴보에 일조하는 격이 되잖아요. 그걸 걱정하는 당원들이 많습니다. 지금 뭐 제가 부평갑에 가서 만나 뵌 당원들 숫자로 치면 그리 많지는 않지만 그분들 대부분은 뭐 그냥 당성이 높은 게 아니에요.
음, 음. 어.
그러니까 민주주의에 대한 그 일궈왔다는 자부심이 굉장히 강해요.
어.
이십 년, 삼십 년 민주당의 당원으로 당이 막 혼란스럽고 뭐 의석을 내줬다가 되찾아왔다 이런 부침을 다 겪은 분들이거든요.
네. 음.
그런 분들이 아직도 남아서 어 이제 일보 전진 또 어, 퇴행을 막아내는 역할을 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래요. 막 우리가 흔히 이제 선거를 이슈, 인물, 구도 이렇게 세 가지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슈 뭐 이제 윤석열 정부 심판 얘기 많이 나오고 있고, 인물 노종면이 있고, 근데 구도가 어떻게 될 것이냐.
네. 네.
그러니까 뭐 본선 차치하고라도 이 경선 구도가 또, 그러니까 그 내부 지역 구도가 어떻게 될 것이냐, 이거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어휴, 바쁘시겠습니다.
음. 네. 음. 네. 저는 구도는 그렇게 어, 걱정하지 않아요.
<laughs> 아, 결국에는 단합할 것이다.
네, 앞에, 앞에 이슈가 아, 굉장히 선명하고 또 인물이 출중하잖아요.
네. 음.
아, 구도, 예, 구도가 뭐 이, 이, 이런 구도 저런 구도 가능하겠지만, 아, 그리고 많이 걱정들 하세요.
<laughs> 맞습니다. 아,
당에서도 걱정하는 분들이 있고.
네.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 당이 추스려지면 어떤 후보가 나오든 상대가 안 됩니다.
아하. 좋습니다. 이슈 인물 구도 다 좋을 것이다 라고 정리해 주셨는데, 아, 지금 저희 댓글창을 봐도 어, 노종면 화이팅, 아, 잘생겼다 이런 댓글도 있고 <laughs> 여의도에 꼭 입성하시길 여러 가지 응원 댓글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사실 노종면 앵커 하면 우리가 선명하게 기억에 남는 게 바로 와이티엔에서 활동했던 것들, 특히 뭐 돌발 영상부터 시작해가지고 와이티엔의 큰 획을 그었던 프로그램을 기획해서 만들어가지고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음. 네.
그리고 또 한편에는 와이티엔의 아, 투쟁의 최선봉에 섰다가 해직까지 당하는 아픔을 겪었던 그런 기자로 우리가 많이 기억을 하고 있는데, 글쎄요, 역사는 원래 반복되는 것인지 모르겠지만은 반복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지금 현재 윤석열 정권 아래 언론 상황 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음. 어, 이렇게 언론 상황이 이제 퇴행을 맞을 때마다 뭐 언론 장악기 뭐 이런 표현을 쓰는데 이 시대는 무엇일까 고민이 좀 되죠.
음. 네.
그냥 언론 장악으로 잘 설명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지인들하고 대화하다가 언론 파괴기라는 결론을 내렸어요.
네.
아, 이건 장악해서 어떻게 자기네들한테 유리하게 써먹겠다 이 수준이 아니라 그냥 두드려 부수고 있다.
어. 네.
파괴해버리고 있다.
예, 파괴해버리고 있다. 그리고 그들은 이 파괴하는 과정 자체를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야 자기네들이 산다고 생각해요. 언론에 대한 개념이 제가 볼 땐 전혀 없어요. 그렇지 않고서는 어떻게 방심위원장의 그 이 방송 사유화의 거의 상징적인 대표적인 인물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을 앉힙니까?
어. 네.
그 사람이 누구를 심의를 해요?
음.
자기 부인을 자기가 제작하는 프로그램에 출연시킨 게 일 년에 한 십수 건이고, 그 자기 부인이 교장으로 있는 비인가 학교의 뭐 자잘한 행사들까지로 또 영상으로 찍어서 내보내고, 자기 친누나가 하는 곱창집을 왜 영상을 만들어가지고 와이티엔 채널에다가 올립니까?
음. 어. 네. 아.
그랬던 사람이에요. 그게 다 사실로 확인돼서 공개적으로 망신을 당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한테 방통, 방송통신심의위원장을 맡겨요? 윤석열 대통령이 그러고도 제정신입니까?
어.
말이 안 됩니다.
그러네. 그러니까 한 가지 사례만 지금 들어봤는데도 불구하고 음. 이게 방송을 장악하는 걸 넘어서서 파괴하려는 수순으로 가고 있다.
장악하려면 그래도 방송에 대한 어떤 기본 원칙, 정책 방향이 달라도 뭔가 전문성이 있어야죠.
네. 음. 음, 전문성.
그걸 가지고 뭐 어떤 권력하고 유착을 해서 어떤 A라는 정책 대신 B라는 정책을 한다, 뭐 이런 게 되는 거지. 이건 기본이 안 된 사람들로 방송, 언론 이런 정책을 끌어가겠다?
네. 음.
이동관, 그분은 엠비 언론 장악의 그냥 대표 선수예요. 그런 사람 관에서 꺼내가지고 자리 앉혔다가 몇 달 못 시키고 또 빠지니까 <laughs> 자기 검찰 선배를 앉히고, 아니 이게 뭐 설명이 되냐고요.
선배. 예.
방송통신심의위원회도 그런데 방통위는 더 엄중한 조직이잖아요.
네. 그렇죠. 네.
여야 대통령 추천하는 사람 이게 일정한 비율로 어, 합의를 하라.
합의죠. 예.
물론 이제 의결이라는 절차를 거치지만 네.
합의 기관. 예.
핵심은 여야입니다. 양쪽이 합의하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당, 그러니까 대통령이 추천한 위원 두 명, 대통령이 추천하고 자기가 임명한 위원 두 명이서 북치고 장구치고 공영방송 이사들 갈아치우고 심지어는 보도 전문 채널, 어?
음.
그, 그 공기업이 지배하고 있는 걸 시민들 거잖아요.
네.
그걸 팔아버렸잖아요. 이거를 대통령 추천위원 두 명이서 지금 다 하고 있다니까요. 이거는 이 법 취지에 명백하게 위배되는 거예요. 근데도 그냥 해요.
음.
막무가내로.
그냥 눈치 안 보고 그냥.
아, 그렇죠. 뭐 눈치, 눈치를 봐도 뭐 어, <laughs> 평가를 못 받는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그때 이제 엠비 시절에 사실은 그때 투쟁하시기 힘드셨잖아요.
네. 음, 뭐 힘이 안 들지는 않았지만 뭐 견딜만은 했습니다.
견딜만 했습니까? 네. 저도 기억나는 게 저희 이제 오마이뉴스 노조 지부에서 응원하기 위해서 막 집회하는데 찾아가고 그랬던 그, <laughs> 그 숭례문 앞에 있는 그 건물 앞으로 찾아갔던 기억이 있어요.
예. 예. 네, 오마이뉴스가 지금이면 그 색깔을 안 썼을 텐데 빨간색 현수막을 들고 오셨던 기억이 <laughs> 생생합니다.
네. 네, 저희 이제 오마이뉴스 로고 색깔이 빨간색이라가지고 <laughs> 들고 갔던 그런 기억도 있고, 뭐 같이 투쟁하고 뭐 간식도 가져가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그래서 저는 아, 이제 정권도 엠비, 박근혜, 문재인 정권까지 오다 보니까 다시는 그럴 일이 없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뭐 정권이 이제 이 넘어가고 그래도 문재인 정부 때는 뭔가 언론 관련해 가지고 준비를 해놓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일반 국민도 그렇고 뭐 저도 뭐 어렴풋이 생각을 하고 있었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언론 장악보다 더 심한 언론 파괴기까지 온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이 준비가 왜 안 됐을까요? 왜 이런 일이 또 반복이 됐을까요? 어떻게 짚어봐야 됩니까?
우리 박앵커도 뭔가 될 것 같다고 기대했다 그랬잖아요.
<laughs> 아, 글쎄.
뭐 저도 그렇습니다. 어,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겠지라는 생각 자체가 잘못됐다고 봐요. 우리가 너무 경솔했다.
음, 경솔했다.
언제나 역사는 퇴보할 수 있고 반동이 생길 수 있는데 그 시대 어, 탄핵 국면을 거치면서 새로운 권력을 창출시킨 다 한 명 한 명의 주인들이라고 생각한 그 환희 속에서 좀 경솔했던 것 같아요.
음, 네. 아하.
그건 정권 담당자, 문재인 정권 담당자들도 저는 마찬가지였을 거라고 봐요.
음,
누구 하나의 뭐 잘못, 실책 이걸 떠나서 총체적으로 그 정권을 만들어낸 어, 세력 자체가 좀 그런 부분은 돌아봤으면 좋겠고, 그러나 그래도 문재인 정부를 구성했던 그 핵심 세력들은 가장 큰 책임을 느껴야죠.
네. 음,
그리고 저희 같은 언론인들도 거기에 버금가는 책임 의식을 느껴야 된다고 봅니다.
네.
이 두 세력이 어, 기대를 갖고 의지를 가졌던 언론 내부의 세력과 문재인 정부를 출범시킨 문재인 정부를 구성한 세력이 어, 평균 점수만 했어도 이런 상황 안 왔다.
음,
정권 일치를 안 왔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하하. 아, 정권 어떻게 보면 잃어버리는 그런 상황까지도 안 갈 수 있었던 게 뭐 언론 어떻게 개혁하고 언론에 대해서 어떤 정책이 폈느냐, 이것도 중요한 역할을 했을 거다.
예. 예. 첫 술에 배부를 수 없으니까 이제 초기에 잘못하면 좀 혼나고 또 다시 가다듬어서 조금 더 진전시키고 이런 과정을 이제 밟았어야 되고, 만약에 이런 윤석열 정권 같은 이런 비상식적인 정권이 아니었다면 어느 정권이라도 그런 노력들은 이어질 수 있어요.
이렇게 말씀하셨네요. 네. 음. 네. 음. 네.
근데 이게 끊겨버린 겁니다.
아하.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만들어버리는.
아, 예. 끊겨버렸다.
와이티엔을 유진 이엔티라는 페이퍼 컴퍼니 유진그룹에다 팔아넘겼잖아요.
네.
그 유진 이엔티의 사외이사가 누군지 아십니까?
누굽니까?
배석규입니다.
아, 예전에 우리가 많이 들어봤던 이름인데요.
예, 와이티엔 그 낙하산 투쟁기에 전무로 들어와서 사장 자리를 꿰차는데 그 사이에 중요한 그 문건이 하나 바-, 발견됩니다.
예.
그 총리실 산하 공직기강 뭐, 뭐 그런 이제 사찰 조직이 있었잖아요.
네. 음, 네네네.
그 사찰 조직에서 이 정권의 충성스러운 자라고 규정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그랬고요.
아하.
돌발 영상 피디 날리고 아주 그 강성 드라이브의 최선봉에 섰던 사람이에요.
네. 음.
이천구 년도부터 와이티엔 사장 대행부터 해서 장기 집권했던 사람입니다.
네.
와이티엔을 망쳐놓은 대표적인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유진 이엔티의 사외이사래요.
하. 예.
근데 유진그룹이 이제 지분을 인수하고 방통위가 매각 승인 땅땅땅 두드리니까 바로 사장 바꾸겠다고 나섰는데 그 후보자가 김백입니다. 김백 씨는 류희림 씨와 더불어서 와이티엔 이천팔 년도 해직 사태의 주역이에요. 인사위원회 강성 대표 두 명의 인사위원입니다.
야.
제가 인사위에 불려나가서 소명을 하잖아요.
네.
제가 여섯 시간 넘게 거의 일곱 시간 가까이 혼자 소명을 하는데 이 두 사람, 다른 사람은 그래도 들어는 줘요. 이 두 사람은 아예 그냥 의자 확 돌리고 탁 젖히고 그럼 나가버리고.
어.
그랬던 사람, 그 김백 씨나 이 그 류희림 씨는 다 배석규 수하에서 상무도 하고 자회사 사장도 하고 보도국장도 하고 그랬던 사람들이에요.
네.
다 이 패밀리라고 저는 봅니다. 이랬던 사람들을 통째로 지금 끄집어낸 거예요.
야.
윤석열 정권이.
아니, 상상을 못 하셨죠? 이렇게 되리라고는.
아유, 이렇게까지 누가 할 수 있겠습니까? 눈치를 본다, 최소한 눈치를 본다면 그런 인사는 배제하고 가겠죠. 근데 제가 볼 때는 누가 김백을 알겠어, 누가 류희림을 알겠어, 이러는 것 같아요. 시대가 달라요. 다 알려집니다.
그럼요.
제가 류희림 씨의 그런 그 방송 사유와에 관련된 거는 십수년 전서부터 떠들었어요.
네.
근데 당연히 잘 안 알려지죠. 언론 지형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류희림 씨를 부활시켜 주니까 여기저기서 <laughs> 더 떠들게 되잖아요.
네.
보도도 나오게 되고.
그렇죠.
네. 그리고 기록으로 더 선명하게 남을 겁니다.
음.
후과도 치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후과를 치르게 하는 그런 일에 제가 앞장서려고 하는 거예요.
하.
물론 이런 언론과 관련된 것만 가지고 정치를 하겠다는 생각을 한 건 아니에요.
네.
언론도 이지경일지인데 좀 더 본질적인 문제에서는 얼마나 많은 퇴행들이 있겠습니까?
그렇죠. 음, 음.
거기에도 기여를 해보고 싶습니다.